안녕하세요. 중고차를 혼자서도 잘 사게끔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시세, 중고차 시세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 알려드릴 중고차 시세는 딜러 전산에 나와 있는 그대로 금액적인 거며 차량 상태 이런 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시세 위주로 참고를 하시라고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보여드릴 사이트는 제 개인 사이트고요. 아, 딜러 전산과 연동이 되게끔 제작을 했고요. 딜러 전산과 협약에 의해서 딜러 전산에 있는 매물들을 그대로 갖고 와서 그대로 시세를 알려드릴 수 있는 딜러 전산, 한마디로 딜러가 얼마에 어, 이 차량을 파는지, 그러니까 차주가 알선 딜러 안 끼고요. 차주가 얼마의 입금을 받고 파는지, 아, 요 기준으로 시세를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가격에 사시면은 굉장히 유리하게 사신다, 잘 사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반떼 엠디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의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딜러들이 얼마에 이 차량을 매입 딜러들이 입금을 받고 있는지, 어, 실제적으로 딜러 전산과 연동이 되어 있는 제 사이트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아반떼 엠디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 아, 이 시세를 참고하시고, 이 시세는 계속 영원하진 않습니다. 시세는 뭐 빠르면은 뭐 한 달, 늦으면은 뭐 두 달, 요 정도 기주, 어, 주기로 시세가 바뀌기 때문에, 어, 차량 시세는 계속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도 해드릴 거고 계속 보여드릴 거니까 계속 보시면서, 어, 본인이 뭐 삼 개월이나 사 개월 후에 사실 건데 지금 시세는 의미가 없잖아요. 예, 계속 보시면서 내가 예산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그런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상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아반떼 엠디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 사만에서 육만 킬로 오토 차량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음, 지금 연식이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 묶고, 그 다음에 키로수도 사만에서 육만을 묶었기 때문에, 아, 서울 경기야, 서울 경기 인천까지 봐도 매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우선 여섯 대 정도 보이고요. 당연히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가격은 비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동급 차량 중에서 비싸니까 그거는 키로수를 보시면서 위안 삼으셨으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에, 어, 굉장히 꽂히신 분들은, 어, 이런 차량 위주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적으로 지금, 어, 지금 사만 킬로대 주행거리 순으로 제가 볼게요.
사만 오천 킬로미터대에 있는 프리미어급 십이 년식인데 이 차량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이 차량 아, 색깔은 은색, 은색 계통, 보통 기준이 흰색인데 아, 지금 은색입니다. 은색 기준으로 보여드리, 은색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썬루프는 없고요. 그 다음에 시트는 가죽 시트는 아닙니다. 내비게이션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사항은 어차피 엠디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갈 게 다 들어가니까 후방 카메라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전동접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스마트키가 있습니다. 스마트키가 있으면은 굉장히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옵션은 없어도 스마트키 있는 거를 제가 권해드리니까 요 차량 같은 경우 스마트키가 있습니다. 아, 중요한 거는 이제 가격이 칠백오십에 나와 있는데요. 음, 우선 사고만 없으면은 이 차량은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보실까요? 제가 성능기록부에 대해서 나중에 또 얘기를 드리겠지만 이 성능기록부에서 이 발행번호 있잖아요. 여기 이 발행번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으로 따지면은 저희 나라 사람들은 어, 대략 이런 거에 대해서 같다고 볼 수 있는 게 주민번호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요 성능 발행번호가 되게 중요한 거니까 요것도 꼭 확인하십시오. 어, 미리 매물을 봤을 때 성능기록부를 받아보실 거잖아요. 그럼 요 번호를 한번 사진을 찍든 캡처를 하든 해서 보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연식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튜닝 부분도 있고 특별 이력, 용도 이력이 있는데 튜닝은 있음 없음, 뭐 적법인지 불법인지 요거는 뭐 솔직히 이게 검사받을 때 외에는 큰 의미가 없어요. 정말 시끄럽지 않고 이상 않고서는, 그러니까 솔직히 검사받을 때 걸릴 수 있는 부분이 흡배기나 뭐 소음기 이런 쪽인데, 아, 웬만하면 없는 게 좋겠죠. 없는 걸 선택하시고 특별 이력 요걸 잘 보셔야 됩니다. 침수나 화재가 당연히 없어야 되고요. 용도 이력도 당연히 렌트 리스 영업용이 없는 게, 어, 좋습니다. 요런 게 이제 렌트 리스 이력, 영업용 이력이 있는 게 요즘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잘 보고 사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 참고 많이 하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단순 교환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세 누유도 없고요. 그리고 특이사항, 요 특이사항을 좀 보셔야 됩니다. 현대 에이에스 점검 대상 차량이라는 게 에이에스가 뭐가 있는 차량 같아요. 현대 쪽에 가셔서 점검하시면은 무상으로 되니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아마 몇 년에서 몇 년 사이 이렇게 리콜이나 아니면 에이에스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품목이 있을 거예요. 그건 현대 쪽에 알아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을 들어온 지, 어, 얼마 안 됐죠. 일주일, 일주일 정도 됐다고 볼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차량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키로수하고 차 상태 이런 걸로 봐서는 어, 사진하고 이런 어, 데이터적인 거로 봐서는 괜찮다. 괜찮은 차량입니다. 원하는 스마트키도 있고 썬루프는 없지만 굳이 썬루프 있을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스마트키 있고 내비게이션이 있으면은 아쉬운 거는 솔직히 가죽 시트가 없다는 게 아쉬운 거예요. 그렇지만 이 가죽 시트는 사, 어, 밖에 나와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굳이 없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선 칠백오십 기준인데 칠백오십에서는 절충가가 포함이 되니까 그것은 차량 구매하실 때, 혹시 이 차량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실 때 차주와 협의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깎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차량 지금 칠백구십이죠. 은색보다는 무조건 흰색이나 검정색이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색을 기준으로 하지 마시고 제일 비싼 차는 국산차나 수입차에서 흰색 차량, 검정색 차량이 제일 비싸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은색이나 쥐색, 쥐색이 먼저 좀 그 다음에 좀 낫겠네요, 요즘에는. 그 다음에 은색, 그 다음에 기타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격적인 게 뭐 오십에서 많게는 백만 원 이상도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색깔 때문에 똑같은 조건에 흰색 차량을 우리나라 분들이 굉장히 선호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더 높게 받으려고 딜러들이 올려놓는 겁니다. 이 차량 오만 킬로미터, 아까 사만 오천하고 좀 차이가 있긴 한데, 어, roof rack도 좀 해놓고, 어, 휠도 좀 다르죠. 요것도 내비게이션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음, 뭐 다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음, 스마트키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비싸죠. 색깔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 사고 이력을 한번 볼게요. 요거까지는 어차피 요거 잘 보시고, 어, 요 부분 세 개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고요. 이 차량도 우선 단순 교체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 좀, 어, 원동기 오일팬 부분에 미세 누유가 있죠. 이런 거 있으면 조금 찝찝합니다. 그렇지만 중고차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돈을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감안하시고 정비를 할 수 있다 생각하고 구매를 하시는데, 우선은 다른 부분은 미세 누유 없습니다. 그거만 있고요. 그 부분은 추후에 정비를 할 수도 있는 여건이 될 수도 있다. 그걸 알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없는 게 좋긴 합니다. 네, 참고사항이니까요. 그리고 특이사항에, 어, 단순 부분 판금 도장, 이거는 중고차는 어느 중고차나 다 있는 고지사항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 차는 아까 차량보다 좀 오래되긴 했어도 그래도 이 주에서 어, 삼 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차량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너무 오래되지 않은 차량인 거죠.
지금 사만, 오만 이렇게 보셨잖아요. 아, 육만까지 있으면 좋겠는데 육만까지는 없고, 음, 프리미엄. 자, 시세적인 거로 봐서는 사만에서 육만, 십이 년부터 십사 년 사이를 봤을 때, 아, 십사 년까지는 안 나오네요. 십이 년, 십삼 년 봤을 때 은색 같은 경우는 칠백, 어, 초중반, 그리고 흰색 같은 경우는, 어, 뭐 칠백 중반, 후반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요거 한 개만 더 보겠습니다. 요게 왜 이렇게 비쌀까요? 똑같이 썬루프 없고 가죽 시트는 있네요. 아, 요 차량도, 요 차량도 아까 똑같아요. 아까 흰색하고 그 썬루프 없고 스마트키 없는 모델, 단지 흰색, 흰색이기 때문에 좀 비싸게 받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고 한번 볼까요? 자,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예, 이 차량도 조건은 다 비슷합니다. 지금 세 대가. 근데 옵션이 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좀 가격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음, 단지 흰색이라서 좀 더 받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대략 한 달 좀 넘은 것 같고요. 이 차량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보면은 은색 차량으로 키로수가 제일 작지만 칠백에서 칠백 초반을 사느냐, 흰색 차량으로 칠백오십에서 칠백 후반, 팔백까지도 되는 차량을 사느냐, 요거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간을 좀 나눠 볼게요. 자, 이번에는 십만에서 십오만 사이로 좀 구간을 좀 이 구간을 지금 지정을 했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요 구간에도, 어, 제가 일반적으로 지금 낮은 구간 제일 많이 선호하는 구간하고, 그리고 십만 킬로 전후로 된 십만 킬로 좀 넘어서는 구간을 이 구간으로 나눠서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아, 어차피 이렇게 하니까 차량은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대략적인 시세적인 것만 보시면 되니까, 아, 우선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좀 화려합니다. 화려하고 튜닝을 좀 시트나 이런 걸 리무진 시트나 좀 신경을 좀 썼어요. 그리고 뭐 대로등이나 이런 것도 뭐, 뭐 좀 라이트며 다 그냥 교체를 많이 했어요. 많이 하고 요거 스마트 키도 있는데 엘이디 작업도 좀 했고요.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옵션을 짱짱하게 해놔서 이 차량을 좀 많이 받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사고 좀 볼게요. 음, 자, 여기 당연히 튜닝에 어, 불법 있음 이렇게 나오는 게 구조장 뭐 장치 변경이 있는 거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검사 받을 때 분명히 좀 페널티가 있습니다. 페널티가 있지만 그래도 해결을 할 수 있겠죠. 그거는 나중에 검사 받으실 때 충분히 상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고는 당연히 없지만 단순 교체가 여기 휀다 쪽에 있습니다. 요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아, 그래서 있다고 나오고, 그 다음에 미세누유 어, 스티어링 기어 불량이라고 나오는데요. 요거는 정비를, 아, 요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 그 리콜에 들어가는 부분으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거는 현대 쪽에 좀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교체하는 것도. 요거는 차주한테 얘기를 해서 리콜을 받아달라고 하시든지 아니면 리콜이 안 되면은 요 부분을 어떻게 할 건지 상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불량이 있으면은 양으로 바꾸게끔 수리를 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이 차주는 안 그랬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금전적으로 받으시든 아니면 수리를 해서 받으시든 그거는 계약하실 때 마음에 들어서 계약하실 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들어온 지 정말 얼마 안 됐네요. 일주일 뭐 안 됐고, 아, 전반적으로 어, 굉장히 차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 절대 나이가 많으신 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차주가. 아, 그렇지만 차에 많이 신경을 쓰셨던 분이니까 차 상태는 생각보다 양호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비쌉니다. 있을 거 다 있어서. 그건 감안하시고. 음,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는 육백삼십, 십이만 킬로에 음, 아예 에, 요 차량도 스마트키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비게이션은 없고요. 가죽 시트는 있고 썬루프 없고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음, 똑같이 튜닝, 특별 용도 이력 다 깨끗하고요. 근데 단순 교체, 사고는 아니지만 단순 교체가 세 군데나 있습니다. 범퍼와 휀다와 문짝, 본넷까지 이렇게 네 군데가 있는데, 엄밀하게 따지면 차체 뼈대나 아, 이런 골격에 손상이 가지 않았기 때문에 엄연하게 따지면은 무사고 차량이지만 기분상 교체 이력이 많으면은 좀 기분이 좀 그렇겠죠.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차량을 수리할 때 무조건 교체하는 게 나중에 이렇게 차를 팔 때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판금을 했다면은 기분, 기분상 교환과 판금은 달라요. 판금은 가볍다 생각하고 교환은 크다고 생각하니까 아, 그만큼 나중에 가격적인 영향이 있습니다. 이 차량도 무사고긴 하지만 어, 교체 부위가 많기 때문에 음, 기분상 가격이 어, 무사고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하고 단순 교체 한 군데 있는 차량하고는 가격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아까 보신 것처럼 좀 낮죠. 미세누유도 없고 이 차량도 깨끗하고요. 뭐 특이사항도 없고 이 차량도 이 주 안팎, 어, 따끈따끈한 차입니다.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가지 정도 봤는데요. 어, 가격적인 거는 거기서 거긴 것 같고, 아까 사만에서 육만 코너에서 보셨지만 어, 옵션이 없는 차량과 있는 차량이 가격이 차이가 별로 없죠. 아반떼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연식이 바뀌어도 금액이 백만 원 내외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젊으신 분이 차를 사시는데 썬루프나 스마트키가 없는 모델 키로수 짧은 거와, 그리고 썬루프나 스마트키 있고 차량 좀 예쁘게 꾸며놓고 좀 휘황찬란하게 했는데 옵션이 다 있는 모델, 그렇지만 키로수가 좀 있는 모델, 어느 쪽으로 선택하는지는 본인이 선택을 하는 겁니다. 젊은 층은 제가 봐서는 좀 화려한 쪽으로 선택을 할 거고요. 실리를 김 실장처럼 실리를 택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키로수가 짧은 쪽으로 가서 조금씩 본인에 맞춰서 리모델링을 하시겠죠. 그거는 본인이 결정을 하시는 겁니다. 차량을 꾸미시고 운행하시는 거는. 그러니까 본인이 어느 쪽이 나을지 판단을 하시고, 그리고 특히 제일 중요한 거는 차량을 시운전을, 시운전 밖에는 못하더라도 안에서, 안에서라도 어느 정도 좀 차량을 운행을 좀 해보면은 차량이 어떤지 몇 대만 굴려봐도 차량이 어떤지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십만 킬로 전후로 됐을 때 사실 수 있는 금액은 음, 뭐 색깔이나 옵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아까 뭐 사만에서 육만 킬로대랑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 지금 단순하게, 어, 옵션이 없는 차 은색으로 봤을 때는 아까 칠백에서 칠백 초반이었으면은 얘는 백만 원 빠진 육백 정도, 육백에서 육백 초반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잘 사시면 오백 후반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옵션이 있다고 해서 좀 비싼 차량이 눈에 보이는데 그것은 참고사항이고요. 이 차량은 분명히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육백에서 육백오십 정도가 맞지 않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아반떼 엠디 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 색깔 불문하고 그냥 사만에서 육만 일 구간하고, 그리고, 어, 이 구간 십만에서 십이만 요 정도 구간으로 해서 한번 시세를 봐드렸는데요. 아, 아반떼 엠디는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많이 굴러다니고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마음에 드셔서 구매 계획이 있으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시세를 기준 내에 두시고선 차량을 보시면은 차량 구매하시면서 예산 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차량 구매하시면서 차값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이전하실 때 이전비, 차량 인도하실 때 이전비도 들고 보험도 듭니다. 이전비는 구매하시는 금액의 대략 칠에서 칠 점 오 퍼센트, 많게는 팔 퍼센트 이렇게 길게 보시면 되고요. 남으면 돌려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보험료는 나이가 어리실수록 많이 비쌉니다. 어, 보험도, 어, 비싸니까 그것도 잘 염두하시고요. 보험을 좀 세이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어, 본인이 보험료가 너무 많이 나오면은, 어, 가족 중에 부모님 명의로 해서 운전자만 본인으로 이렇게 넣어서 우선은 운전 경력을 쌓으시면서 하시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나이가 됐을 때 본인한테 차량 보험을 드시면은 그것도 보험료 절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반떼 엠디 십일 년에서 십사 년까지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반떼 엠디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 일 구간과 이 구간을 나눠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차량 구매하시는, 앞으로 아반떼 엠디를 구매할 예정이신 분들은 이 시세를 잘 보셨다가 이 시세에 맞춰서 사시면은 정말 잘 사실 수 있는 거니까 시세를 알고선 차량을 보러 가시면 이 차량이 비싼지 안 비싼지 아시겠죠? 아, 참고하시고요. 전적으로 참고사항입니다. 차량, 아, 사시는데 도움이 되라고 제작한 거니까, 아, 참고사항으로 보시고요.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도 괜찮으셨나요? 오늘 영상도 괜찮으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